영화 글래디에이터의 빌런 콤모두스는 황제의 자리를 물려받기 위해 자신의 아버지 마르쿠스 황제를 죽이고 아버지의 총애를 받던 주인공 막시무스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Commodus the Merciful.
다행히 막시무스는 도망치지만 잔인한 콤모두스는 그의 아내와 아들을 죽인 뒤 이들을 현관에 매달아 두었죠. 하지만 실제 역사에서 콤모두스 황제의 성격은 전혀 달랐습니다.
Your fame is well deserved, Spaniard.
마르쿠스 황제의 세 번째 아들로 태어난 콤모두스는 태어나기를 매우 소심하게 태어났으나 마르쿠스 황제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습니다. 황제와 황후의 적통으로 태어나 콤모두스는 어렸을 때부터 체계적인 제왕교육을 받으며 성장했고 자연스레 원로원도 콤모두스를 차세대 황제로 인정하였죠. 하지만 아버지가 죽고 콤모두스가 황제로 등극하면서 그의 성격은 180도 달라지게 됩니다. 주민 한 명이 째려본다는 이유로 마을 주민 전부를 학살하고 소년 소녀 300명을 모아놓고 자신만의 하렘을 만들었다고 하죠. 또 그는 코스튬 플레이를 즐겼는데 가끔은 화려한 여자 옷을 입기도 하고 다른 날은 헤라클레스 복장을 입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그의 특이한 취향은 석상으로도 남아있는데요. 반신상을 자세히 보면 콤모두스는 사자 가죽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이게 바로 헤라클레스를 따라한 것이라고 합니다. 주변 간신들은 콤모두스가 무술과 사냥에 뛰어난 게 헤라클레스의 아들이라서 그런 것 아니냐며 아부를 했고 이들의 말을 믿은 콤모두스는 스스로를 헤라클레스의 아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설정에 심취한 콤모두스는 직접 검투사 시합에도 참가하기에 이릅니다. 당대 유명한 검투사들과 경합을 벌이며 콤모두스는 735회나 싸워 이겼고 검투사들을 위해 만들어진 기금에서 승리수당을 챙겼죠. 소심하고 허약했던 콤모두스가 잔인한 모습으로 변한 데에는 누나 루킬라의 영향이 컸습니다. 원래 누나 루킬라는 황후였습니다. 그녀의 남편 루키우스 베루스는 아버지 마르쿠스 황제의 동생으로 루킬라에게는 삼촌이었는데 루키우스와 마르쿠스는 공동 통치자였기 때문에 루킬라도 황후 대접을 받았던 것이죠. 하지만 남편 루키우스는 169년 게르만족과의 전쟁 이후 로마로 돌아오다 쓰러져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루킬라는 과부가 되고 황후 자리에서도 밀려나게 되죠. 이후 루킬라는 아버지 마르쿠스 황제의 주선으로 폼페이아누스와 결혼하게 됩니다. 하지만 루킬라는 폼페이아누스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37살이었던 폼페이아누스는 21살인 루킬라에 비해 나이가 너무 많기도 했고 왕족 출신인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폼페이아누스는 굉장히 현명하고 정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일부는 폼페이아누스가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주인공 막시무스의 모델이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폼페이아누스는 마르쿠스 황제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한가에는 마르쿠스 황제가 그에게 카이사르라는 군주의 호칭을 내려주려고 했지만 폼페이아누스가 이를 거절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폼페이아누스는 자신이 카이사르가 되면 향후 콤모두스에게 권력이 집중되지 않고 정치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 정중히 거절했다고 하죠. 현명한 폼페이아누스는 처남을 위해 양보한 것이었지만 이런 모습이 루킬라에게는 좋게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야망이 많은 여자였던 루킬라는 한번 경험했던 황후 자리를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죠. 둘은 결혼 후 루키우스를 낳게 되지만 루킬라는 남편 폼페이아누스에게 아들을 알아서 기르라고 맡겨놓고 자신은 남자들과 문란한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남편 폼페이아누스의 조카 퀸티아누스였죠. 둘은 불륜을 이어나가다 한 가지 계획을 떠올립니다. 바로 콤모두스를 죽이고 루킬라가 로마의 황비가 되는 것이었죠. 영화 글래디에이터 1에서 루킬라는 남편을 잃은 설정으로 아들 루키우스를 하나 두고 있었습니다. 루킬라 캐릭터는 자비롭고 현명하지만 콤모두스의 독재를 두려워하다가 주인공 막시무스를 만나 로마의 중요한 가치를 다시금 떠올리게 되죠. 당시 로마는 콤모두스의 독재하에 타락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루킬라는 사랑하는 막시무스와 함께 콤모두스를 제거하려는 반란을 꿈꾸게 되죠. 하지만 실제 역사에서 루킬라는 오로지 자신의 정치적 욕심을 위해 콤모두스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녀가 손을 잡는 상대는 재혼한 남편 폼페이아누스가 아니라 그의 조카이자 불륜남 퀸티아누스였죠. 역사와 똑같은 점이 있다면 그녀의 아들이 루키우스라는 것인데 루키우스는 글래디에이터 2에서 주인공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콤모두스의 수치. 루킬라 일당은 자객을 보내 콤모두스가 사냥을 마치고 황궁으로 돌아오는 때를 노렸습니다. 자객은 이 칼을 보아라. 이건 원로원이 너에게 보낸 것이다. 소리 지르며 콤모두스에게 달려들었죠. 아이러니한 것은 암살자의 외침 때문에 콤모두스는 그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었고 달려오는 암살자를 피하게 됩니다. 콤모두스의 근위대는 곧바로 암살자를 붙잡았고 그를 고문해 배후를 들을 수 있었죠. 결국 루킬라와 퀸티아누스를 포함해 암살을 계획한 일당은 모두 붙잡히게 됩니다. 영화 글래디에이터에서는 콤모두스가 누나 루킬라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배신당했음에도 누나를 용서해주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대신 그녀를 강제로 취하려고 했죠.
You will love me as I loved you. You will provide me with an heir, pure blood.
하지만 실제 역사에서 콤모두스는 가차 없었습니다. 루킬라를 포함해 사건에 가담한 일당은 전부 사형에 처해졌죠. 이 혼란 속에서 유일하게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은 폼페이아누스 뿐이었습니다. 다행히 루킬라의 아들 루키우스도 폼페이아누스가 양육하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 죽음을 면하게 되죠. 이 사건 이후 콤모두스는 소심한 성격을 전부 버리고 냉혹한 독재자로 변해버립니다. 항상 누군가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는 공포에 시달리며 신하들 중 조금이라도 자신을 위협할 거리가 있으면 곧바로 죽여버렸죠. 퀸틸리 형제는 똑똑하고 돈이 많았기 때문에, 섹스투스는 군사훈련에 능했기 때문에 모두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섹스투스가 죽기 싫어 도망치자 그와 닮은 사람들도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죠. 죽이는 방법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사형이 확정된 재판에 올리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몰래 독약을 이용해 죽이기도 했다고 하죠. 콤모두스는 집권 초기만 해도 원로원 의원들의 의견을 경청했지만 암살자가 원로원이 보낸 칼이라고 외친 이후 원로원과도 벽을 쌓아버렸습니다. 주변에 콤모두스를 제지할 사람이 없어지자 콤모두스의 횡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역사가들은 콤모두스를 로마 최악의 황제로 평가받는 네로보다 더 공부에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대신 그는 저급한 쾌락에만 관심을 쏟았죠. 매춘과 검투, 사냥 등 본능적인 욕구를 채우는 데에만 심취한 것입니다. 콤모두스에게는 정부 마르시아가 있었지만 그는 그녀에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예쁘다고 소문난 여성 300명과 미소년 300명을 모아 파티를 즐겼죠.
또 검투사 컨셉에 흠뻑 빠져 있었던 콤모두스는 계속해서 검투 경기를 벌였습니다. 사실 그가 검투하는 모습은 너무 불공정해서 보는 관객들이 되려 부끄러울 정도였다고 합니다. 콤모두스 황제 본인은 투구와 칼, 작은 방패로 무장한 뒤 상대에게는 커다란 그물과 삼지창을 주었는데 그마저 삼지창은 액세서리에 불과했습니다. 경기장에서 상대는 콤모두스에게 그물만 던질 수 있었는데 그마저도 자유롭게 던질 수 없었죠. 만약 상대가 콤모두스 황제에게 그물을 던졌는데 콤모두스가 그물을 피하면 상대는 다시 그물을 줍기 전까지 콤모두스에게만 공격권이 주어졌습니다. 칼 대 그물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콤모두스의 승리가 확정된 싸움이었지만 시민들은 이 경기를 보도록 강요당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폼페이아누스는 콤모두스의 경기를 보러 가지 않았습니다. 마르쿠스 황제의 아들이 스스로 권위를 떨어뜨리는 것을 볼 수 없다고 밝혔죠. 폼페이아누스의 진심 어린 발언에도 콤모두스는 반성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는 이제 헤라클레스의 아들이라는 칭호는 지겹다며 대신 로마 최고의 검투사를 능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죠. 그렇다고 콤모두스가 실제 전쟁을 좋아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전쟁은 최대한 피하려고 했죠. 영화 글래디에이터는 초반부의 주인공 막시무스가 게르만족과의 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때 아직 황제의 아들에 불과했던 콤모두스는 전쟁에 뒤늦게 나타났죠. 실제 역사에서도 콤모두스는 전쟁을 싫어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마르쿠스가 죽고 난 뒤에 곧바로 게르만족과 화해하며 아버지가 힘들게 벌인 전투를 무의미하게 만들었죠. 뻔뻔한 콤모두스는 그러면서도 사람들에게 존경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신성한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자신이 정치한 시기를 황금시대로 이름 붙이고 190년에는 아예 자신이 새로운 로마를 건국했다며 스스로를 로마의 건국자인 로물루스로 칭했죠. 또 날짜를 세는 단위에도 자신의 이름을 붙여버립니다. 원래 로마에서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이름을 딴 율리우스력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콤모두스는 달의 이름을 모두 본인의 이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콤모두스의 본명인 루키우스 아우렐리우스 콤모두스 안토니누스를 따 1월은 루키우스, 3월은 아우렐리우스, 4월은 콤모두스로 칭하는 시기였죠. 하지만 현실은 황금시대와는 거리가 매우 멀었습니다. 전염병이 돌았고 기근으로 시민들은 고생하게 되죠. 당연히 사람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콤모두스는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말죠. 콤모두스의 죽음. 사치와 향락에 빠진 콤모두스는 돈이 필요해졌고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 신하들의 돈을 빼앗았습니다. 온갖 불공정한 세금을 만들며 신하들의 재산을 탈취했죠. 그의 결정에 반대하면 죽음뿐이었습니다. 콤모두스의 난폭함이 점차 선을 넘자 그의 최측근에서 일하던 시종들과 호위병들도 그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특히 정부 마르시아, 시종장 에클렉투스, 근위대장 라이투스는 곧 자신들이 죽을 차례인 것을 직감하고 본인들이 죽기 전에 콤모두스를 죽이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들은 콤모두스가 즐겨 먹는 소고기에 독약을 탔습니다. 하지만 와인 먹는 것을 즐겼던 콤모두스는 독이 든 소고기와 와인을 즐기다 고기를 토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죠. 콤모두스의 정부로 그의 습관을 매우 잘 알고 있었던 마르시아는 콤모두스가 좋아하는 목욕 시간을 노렸습니다. 마르시아는 사냥을 하고 돌아와 목욕을 즐기던 콤모두스에게 와인 한 잔을 건네주었죠. 이 와인에는 독약이 들어있었습니다. 콤모두스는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포도주를 들이켰고 얼마 뒤 취기와 독약으로 고통받게 됩니다. 이때 힘 좋은 청년이 욕조로 들어와 힘을 쓸 수 없는 황제의 목을 졸랐습니다. 자칭 헤라클레스의 아들은 이렇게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게 되죠. 영화 글래디에이터에서 콤모두스는 막시무스와 검투를 하다 죽게 되는데 현실에서는 그보다 더 초라한 결말을 맞이한 것이죠. 이와 정반대로 콤모두스의 아버지 마르쿠스는 죽는 순간까지 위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르쿠스는 전장에서 병이 악화되어 죽게 됐는데 주변 사람들이 슬퍼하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왜 나를 위해 우는가? 사람은 누구나 죽는 것이다. 울려거든 역병으로 죽어가는 수많은 가여운 시민들을 위해 울거라. 황제를 죽인 마르시아 일당은 황제가 죽었다는 소문이 퍼지기 전에 시신을 몰래 궁전에서 빼냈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혼란에 빠지기 전에 바로 다음 황제를 점찍었죠. 이들이 선택한 황제는 비천한 가문에서 출생했지만 본인 능력으로 원로원의 자리에 오른 고참 의원 페르티낙스였습니다. 그는 마르쿠스 황제의 친구이기도 했죠. 시종장과 근위대장이 페르티낙스의 집을 찾자 처음에 페르티낙스는 이들을 오해했습니다. 이들은 콤모두스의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콤모두스의 명에 따라 자신을 죽이기 위해 잡으러 왔다고 착각한 것이죠. 하지만 시종장과 근위대장은 황제가 죽었다고 알려주며 되려 그에게 황제의 자리를 제안했습니다. 페르티낙스는 이 말에도 경계를 늦추지 않았고 콤모두스의 함정이 아닐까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심 어린 설득에 결국 황제의 자리를 받아들였죠. 근위대장 라이투스는 페르티낙스를 호위하며 자신의 캠프로 데려갔고 두 가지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콤모두스 황제가 정신을 잃고 쓰러져 죽었다. 페르티낙스가 새로운 황제이다. 사람들은 황제의 수상적인 죽음을 의심하기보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원로원의 의원들도 페르티낙스의 소식을 환영하며 그에게 충성을 맹세했죠. 한 가지 논란이 되었던 것은 콤모두스의 처리 방법이었습니다. 의원들은 콤모두스가 폭군이자 공공의 적이었다며 그의 영광을 모두 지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콤모두스의 동상을 파괴하고 기념비에 적힌 그의 직위를 삭제하자고 했죠. 또 이미 시체가 된 콤모두스를 삼지창에 꼽은 뒤 검투사들의 탈의실에 전시해 본보기를 보여야 된다고 했습니다. 혼동을 가라앉힌 건 폼페이아누스였는데요. 갑작스럽게 처남을 잃은 그는 콤모두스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했죠. 그리고 의원들에게 그의 죽음까지 욕보이지는 말자고 설득했습니다. 무난히 황제의 자리에 오른 페르티낙스는 황실의 국고를 열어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콤모두스의 사치 때문에 국고에는 8,000파운드밖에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죠. 이 돈은 로마를 운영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돈이었다고 합니다. 원로원들에게 세금을 더 걷는 것밖에 선택지가 없었지만 페르티낙스는 오히려 콤모두스가 만든 억압적인 과세 정책들을 폐지했습니다. 폭정과 불명예로 부를 얻는 것보다는 가난한 공화국을 정직하게 운영하는 것이 더 만족스럽다는 것이 그의 신념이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의 정책을 환호했지만 근위대 병사들은 페르티낙스의 정책을 반대했습니다. 사실 근위대 병사들이 반란에 가담한 이유는 근위 대장이 이들을 설득하며 하사금을 줄 것이라 약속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재정으로는 하사금을 제대로 줄 수 없어 보였죠. 게다가 페르티낙스가 군사 기강을 엄격하게 잡으려고 하자 일부 군인들은 방만한 콤모두스 때가 더 편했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콤모두스가 죽고 86일 뒤 근위대 병사들은 다시 한번 반란을 일으킵니다. 페르티낙스는 병사들이 황궁으로 행군한다는 소식을 듣고도 피하지 않고 당당히 병사들을 마주했습니다. 자신의 입장을 밝히며 병사들에게 충성을 맹세한 것을 잊었냐고 따졌죠. 병사들은 부끄러움을 느끼며 잠시 주춤했지만 여기에서 물러나면 되려 반란죄로 자신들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페르티낙스를 죽였습니다. 이후 로마는 혼돈의 시기를 거치게 되는데요. 1년 만에 총 5명의 황제가 교체되었죠. 그러다 마지막에 셉티미우스 세베루스가 황제의 자리에 올랐고 17년간 통치한 뒤 자신의 아들인 카라칼라와 게타에게 황제의 자리를 물려줍니다. 글래디에이터의 후속편 글래디에이터 2는 카라칼라와 게타 황제의 시대에 루킬라의 아들 루키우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하죠.
Lucius, take your father's drink. His name was Maximus.
다만 실제 역사와 달리 루킬라는 계속해서 살아남는 설정입니다. 또 원래 루키우스는 폼페이아누스의 아들이지만 전작의 이야기를 이어나가기 위해 글래디에이터 2에서는 막시무스의 아들로 설정되었죠. 즉 글래디에이터 1에서 루킬라가 키우던 아이가 2에서는 막시무스 사이와의 아이인 것으로 밝혀집니다. 섹시 아이콘. 일반적으로 검투사들은 노예나 사형수들이 선택하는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만 남는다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었기 때문에 노예가 아닌 자유인이나 파산한 귀족도 검투사로 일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하죠. 검투사들은 검투사 학교에서 체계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검투사 학교는 감옥과 매우 비슷했는데 학생들은 족쇄로 묶여 있었고 감방에서 자야 했습니다. 하지만 음식은 감옥보다 나았고 의료 서비스만큼은 최상이었다고 하죠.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곤봉과 채찍으로 때리며 강도 높은 훈련과 사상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검투사들은 칼에 찔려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라는 검투사의 맹세를 크게 외쳐야 했죠. 원래 검투사는 여자들도 지원할 수 있었지만 셉티미우스 세베루스가 황제의 자리에 오르며 여자 검투사 경기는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I will give them something they've never seen before.
영화 글래디에이터에서 주인공 막시무스는 매 경기마다 죽을 고비를 넘기지만 사실 검투사의 경기가 항상 목숨을 걸고 하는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검투사의 주인들에게 검투사는 투자 자산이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최대한 보존하려고 했죠. 그래서 보통 때는 뭉툭한 칼을 들고 싸웠지만 약 20%의 경기에서만 날카로운 칼을 들게 됩니다. 황제가 참석하거나 특별한 축제의 경우 누군가 죽어야지만 경기가 끝이 났기 때문이죠. 피와 땀으로 얼룩진 검투사들은 로마 시민들에게 최고의 섹시 아이콘이었다고 합니다. 한 여성 귀족은 검투사에게 반해 남편을 버리고 도망갈 정도였죠.
일부 남자들은 검투사의 피를 자신의 몸에 발랐습니다. 검투사들의 피가 발기부전을 낫게 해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콜로세움은 최고의 검투를 볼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콜로세움이 로마의 건축물을 대표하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서기 80년에 완성된 콜로세움은 현대의 경기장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편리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존 경기장들은 자유석 제도로 좌석이 지정되지 않아 사람들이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밀치다가 인명피해까지 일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콜로세움은 지정 좌석제로 운영되었습니다. 마치 영화관에서 G5번 좌석을 찾는 것처럼 콜로세움의 출입문에는 라틴 숫자가 새겨져 있어 관객들은 자신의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었죠. 실제로 관객 5만 명이 입장해 착석하기까지 30분도 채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원형 극장이었기 때문에 어느 자리에서든 경기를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장 윗면에는 그늘막이 있어 비가 와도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구조였다고 하죠. 코모두스는 콜로세움에서 멋진 모습을 뽐내기 위해 콜로세움을 똑같이 닮은 미니 콜로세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비공개 전투훈련을 받으며 경기를 준비했다고 하죠. 리들리 스콧 감독은 글래디에이터 2가 로마 냄새가 날 만큼 고증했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빨리 글래디에이터 후속편을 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책트폭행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책 로마제국 쇠망사, 저자 에드워드 기번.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